5.18 부상자회와 공로자회에 이어 유족회가 5.18 행사위원회 탈퇴를 선언했습니다. 5.18 유족회마저 시민단체와 거리를 두게 되면서 5월단체와 시민단체 간 갈등은 더욱 커지게 됐습니다. 임지은 기자입니다.
이른바 특전사 동지회와의 화합 행사를 두고 5.18 공법단체와 시민단체가 서로를 비난하는 상황에서도 5.18 유족회는 시민단체 측 주장에 손을 들어줬습니다. 화해보다는 당사자들의 사과가 먼저라며 다른 5.18 단체들과는 거리를 둬왔던 게 사실입니다. 그러던 5.18 유족회가 입장을 바꿔 다른 두 5.18 단체와 함께하기 시작했습니다. 유족회는 5.18 민중항쟁 기념행사위를 사실상 탈퇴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3월 두 단체가 자진 탈퇴한 것에 대해 함께 힘을 보태겠다는 겁니다. 그동안의 입장이 바뀐 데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
성급히 좀 취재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취지는 상당히 저희들도 공감을 하고 있어요. 3단체가 좀 주도돼서 광복제 같이 이렇게 행사를 치러야 되지 않냐, 전국적으로.
5월 3단체와 기념재단이 모두 빠지게 되는 상황과 관련해 시민단체는 내년 행사 때까지 시간이 있으니 설득하겠다는 입장입니다.
다 함께 모든 3단체 5월 당사자들과 그다음에 전국민, 그다음에 회의 전체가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행사위원회가 될 수 있도록 최대한 저희도 노력을 하겠습니다.
하지만 갈등은 더 벌어지는 양상입니다. 5월 단체들은 진보연대가 주축이 된 5.18 행사위원회와는 함께 행사를 치르지 않겠다고 한 상황이고 5.18 기념재단 역시 5월 단체 없는 행사위원회는 들어갈 수 없다며 탈퇴를 고민하고 있습니다. 이들 단체들의 갈등에 광주시나 광주시의회나 마땅한 중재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.
행사위를 누가 하니, 그 전에 성역화 사업을 어떻게 하니, 이런 지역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더 거대 아젠다를 발굴해서 우리가 미래의 5월을 준비해야 될 때가.
특전사 동지회와의 화합 행사를 두고 불거진 5월 단체와 시민단체 간 갈등은 더 확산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임지은입니다.